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공릉동 꿈마을 여행단 해설사로 저희 있고요. 저는 대표로 있는 함순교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공릉동 꿈마을여행 마을여행단 해설사 국순혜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요, 공릉동에 어떤 일이 있나? 그 다음에 저희는 많이 찾아다니기도 하고요. 공릉동 구석구석에 또 새로운 장소, 또 그 다음에 숨어있는 역사 이런 걸 찾아서 저희들이 이야기를 발굴하고 또 이야기를 만들어서 또 여러분들처럼 청소년들한테도 저희들이 이제 마을 여행을 하고요. 또 우리 많은 사람들이 공릉동을 궁금해서 찾아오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또 마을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사실 놀랐어요. 작년에 저희가 이제 여행단 오신 분들을 이렇게 저희가 정리를 딱 했는데 한 70개 단체에서 왔는데 거의 인원으로는 한 1000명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 동네가 정말 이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그렇게 모델이 될 수 있는 그런 많은 일들을 하고 있는가 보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오, 저희가 조금 더 책임감이 더 느껴지고 우리 공릉동 친구들한테도 우리 동네의 그 매력을 더 많이 알려줘야 되겠다 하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우리 노원구청 안에 들어가시면 우리 마을 여행 할 수 있는 그 신청란이 따로 있고요. 또 하나는 우리 바로 이렇게 공릉청소년정보센터로 전화하시면 저희가 또 바로 연결이 돼서 원하시는 코스 저희가 또 같이 마을 여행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학생들 같은 경우도 그렇고 외부에서 온 사람들한테도 이렇게 좀 자랑스럽게 소개시켜 드리는 장소가 있는데 인재길이라고 해서 사실은 저희가 이렇게 지었어요, 이름을. 근데 그 길에 양쪽에 회화나무가 쫙 서 있는데 그 바로 앞이 공릉중학교하고 태릉초등학교 이렇게 교문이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학생들이 거기를 많이 지나다니는데 그 회화나무가 좀 의미가 있는 나무예요. 그래서 학자수라고도 얘기하고 영어로 얘기하면 이제 scholar tree라고도 하는데 학자의 기개를 상징하기도 하고 학문의 길은 다양하다라는 거를 이제 가지가 많아서 그런 걸 이제 상징하기도 하는데 거기를 이제 다니는 학생들한테 어쩌면 이게 나무가 좋은 기운을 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우리 아들, 딸이 공릉중학교를 나왔고 제가 여기 20년을 살면서 우리 아들, 딸이 여기서 다 성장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고향이죠. 우리 아이들한테는 고향이고 저는 제2의 고향.
음, 음,
20년 넘게 살다 보니까 또 사실은 이 마을 여행을 했기 때문에 더 우리 공릉동을 더 사랑할 수 있었고요. 저는 이 공릉동 저의 그냥 고향 같은, 네, 제2의 고향이에요.
음,
네. 여기 공릉동 친구들 이 코로나 끝나면 꼭 한번 같이 우리 공릉동을 한번 같이 걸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좋아요.
기다릴게요.
저도요, 기다릴게요.
<laughs>
안녕.
자, 여러분, 우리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우리 경춘선 숲길을 우리 여러분 산책 많이 하시죠? 경춘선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데 경춘은 뭐와 무엇이 합쳐졌을까요? 1번 문제입니다.
자, 2번 문제 낼게요. 그러면 우리가 사는 공릉동의 공릉은 무엇과 무엇이 합쳐진 것일까요?
자, 세 번째 문제. 자, 우리 공릉동에는요, 전통시장이 있어요. 전통시장의 그 시장 이름은 무엇일까요? 3번 문제예요.
자, 4번 문제 내겠습니다. 아까 여러분 다니는 그 인제의 길 이야기 했잖아요. 그 길에 심어져 있는 나무 이름은 뭘까요?
네 글자네요. 네.
땡땡 나무?
입니다.
네.
<laughs>
<laughs> 상품 있어요?
상품?
네, 상품 있어요.
있죠?
네.
네.
네, 기대하세요.